목공 자재들은 이제 저희가 다 셀프로 준비를 해드리다 보니까 합판이나 석고보드나 이런 타카나 본드 이런 걸 제일 많이 씁니다. 일반적으로 뭐 석고보드나 합판들은 대부분 다 아시지만은 목수분들이 타카를 준비해달라고 할 때는 현장 기사들이 뭘 준비해야 될지 모르고 맨날 반장님들한테 타카 뭐뭐 필요하십니까? 물어볼 때가 많아요. 근데 물어보고 그냥 그대로 발주를 할 뿐이지 본인이 이 타카가 어디에 쓰인지 모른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가자 해가지고 제가 하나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422J 제일 많이 쓰는 타카입니다. 이런 거는 이제 석고보드를 석고보드에 붙일 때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. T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뒷부분은 이렇게 T자로 이렇게 탁 나와 있고 앞부분은 뭉퉁합니다. 이 말은 콘크리트 벽에 안 박는다는 거예요. 목재와 목재가 붙을 때 T를 써요. 다루끼를 서로서로 연결시킨다든가 이럴 때 T를 쓰고요. DT는 보통 이제 큰 목재와 목재를 부착시킬 때 보통 DT를 씁니다. ST는 이제 이런 세멘 바닥에 목재를 박을 때 날카롭습니다. 앞쪽이 못처럼. 그럴 때 이제 ST를 쓰고, F가 들어갈 때는 T 안 나게 좀 박고 싶을 때, 이 대가리 엄청 얇아요. T가 좀 덜 나게 박을 때, 그럴 때 F를 박고, 실타카라는 게 있어요. 실타카. 이런 거는 위에 보통 상판이나 티가 전혀 안 나야 되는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은 실타카로 보이지 않게끔 탁탁탁탁 쏘는데, 보통 목공 본드로 고정을 시키고 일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힘이 없지만은 임시적으로 고정시킨 힘으로 또 목공 본드와 같이 이렇게 결합이 돼서 고정시켜주는 쓰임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50 본드 이런 것도 201 본드가 있고 뭐 301 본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등급마다 있어요. 그런 것들도 다 다르니까 어느 정도 공부하시면서 업무에 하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